올해로 18번째를 맞은 미국 동부 태권도인들의 축제 뉴욕 오픈 태권도 챔피언십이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. 미국 9개 주와 캐나다 등 여러 지역의 선수들이 참가한 가운데 태권도를 통해 전 세계에 알리는 한국 문화의 축제의 장이 펼쳐졌습니다. 보도에 뉴욕지사 김은교 PD입니다.
미 동부 태권도인들의 축제 2024 뉴욕 오픈 태권도 챔피언십이 지난 19일 퀸스칼리지 피츠제럴드 체육관에서 성대하게 펼쳐졌습니다. 올해로 18번째를 맞은 이번 대회에는 뉴욕과 뉴저지를 비롯한 미국 9개 주와 캐나다에서 온 선수들이 참가하여 더욱 의미를 더했습니다. 박연환 대회장은 개회사에서 이번 대회가 각 커뮤니티 간의 유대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고 한류 열풍을 이어가는 계기가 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. 또 잔 리우 뉴욕주 상원의원, 란킴 뉴욕주 하원의원 등 많은 정계 인사들이 참석하여 축하를 전하며 대회의 위상을 높였습니다.
People, discipline, self-control, determination, all the ingredients for success.
이번 대회에서 선수들은 품새, 겨루기, 격파를 포함한 7개 부문에 걸쳐 연령별, 체급별 등 300여 개의 세부 종목으로 나뉘어 열띤 경쟁을 펼쳤습니다.
This is my second time doing Taekwondo tournament, and I'm really happy that I got to experience this and do this with everybody else. It just helps me develop as a person, and I get like more of a like educated mindset from Taekwondo.
특히 2024 파리올림픽 태권도 경기에서 사용된 한국 KPNP사의 태권도 자동 운영 시스템을 도입하여 더욱 정확하고 공정한 경기 운영을 선보였습니다. 한편 이날 행사에는 사물놀이 등 한국 전통문화 공연이 펼쳐져 참가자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. 하세종 대회 고문은 이번 대회의 목적은 한국이 태권도의 종주국임을 밝히고 한국을 홍보하기 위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
종주국의 그 얼과 그 사명감 또 그 긍지 이것을 세계 2천만 그 태권도인에게 전달하는 그런 과정이고요.
이번 뉴욕 오픈 태권도 챔피언십은 한국 문화를 세계에 알리는 축제의 장으로 자리매김하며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. 참가 선수들과 관람객들은 태권도를 통해 한국 문화를 체험하고 한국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소중한 시간을 가졌습니다. 뉴욕에서 GOODTV 뉴스 김은교입니다.